다윗은 어떻습니까? 예, 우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사울이요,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간다니까 자기 갑옷을 벗어줬잖아요. 자기 칼도 주고 자기의 것을 줬는데 다윗이 그 사울의 갑옷을 입고 사울의 칼을 차고 투구를 쓰고요. 좀 그러다 보니까 익숙치 못해요. 사무엘상 십칠 장 익숙치 못합니다 하고 벗어놓고 다윗은 다윗대로 익숙하게 훈련해 온 게 있잖아요. 그게 뭡니까? 물매입니다. 물매. 다윗의 싸우는 무기는 물매예요. 물매에다가 돌 다섯 개 딱 집어넣고 주머니에 그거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갔잖아요. 물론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. 근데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자기가 익숙해 있는 것으로 싸웠다는 겁니다. 우리는 연습해야 되는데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. 우리 형제 자매님들, 내가 구원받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익숙해진 것이 뭡니까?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 기뻐하시는 익숙한 것이 뭐냐 그 말입니다. 그리고 또 내가 앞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훈련되고 연습돼서 익숙해져야 될 것이 뭡니까? 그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. 우리는 성경에 익숙해지는 훈련도 해야 됩니다. 성경에 순종하는 훈련, 그리고 그 성경을 내 삶에 적용하는 훈련. 예수님은 말씀을 가지고 마귀의 시험을 이겼습니다. 우리도 말씀을 가지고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훈련이 필요하겠죠. 한꺼번에 되는 게 아니라 자기를 깨끗이 하는 훈련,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훈련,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, 우리 훈련 받아야 될 것이 많습니다.